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다시 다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Jaehyeok Nayun TV의 재혁이하고 나연입니다.
뒤에 저는 나입니다.
오늘은 자, 사실 저희가 안 알려드린 사실이 있는데요.
오늘은
제가 주재원으로 어 주재원으로 인해 어 중국에서 이 년을 이 년이나 있었어요. 근데 저희가 여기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오면서 거의 일 년을 살아버렸어. 어떻게? 아니, 팔 개월.
막 팔 년이잖아.
팔 개월이지 뭔 년이야.
아, 팔 개월, 팔 개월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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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<laughs> 지금이 십, 오늘은 시월 칠일입니다.
해봐.
아, 네. 그래서 저희가 막 이렇게 중국에 바로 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초청장을 받아야 되는데 신청해가지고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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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았습니다. 그래서 초청장을 받고 저희가 어, 비행기를 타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, 음, 정저우라는 도시가 있어요.
네.
근데 여기가 시골 마을이거든요. 여기 시골 마을에 호텔 있는 거 처음 봤어요.
음.
제가. 시골 마을에 호텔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여기에서 격리를 해야 돼요. 격리 십사 일이나 해야 돼요. 십사 일. 그래서 저희가 오늘, 오늘은 심심해가지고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오늘은 먹방을 할 겁니다. 근데 동영상을 시청하기 전 무엇을 해야 하냐?
바로
바로 구독과
좋아요.
꼭 눌러주시고 먼저 시작하시죠.
네.
자, 일단 이거는 버리고 버리고. 자, 오늘의 스낵, 오늘의 간식은 지금 뭔지 안 보이시죠? 자, 소리 들려드릴게요.
라면 같은 소리.
라면 같은 소리. 자, 제맥스 이 스낵 엑스트라라는 걸 먹어볼 건데요.
역시.
이게
진짜 라면 국물 먹는 거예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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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게 뿌셔뿌셔 아시죠, 여러분?
아, 이거 내 거야.
뿌셔뿌셔랑 좀 비슷하대요, 맛이. 근데 이게 이게 치킨 바베큐 맛이래요.
아, 이게 내, 아니야, 이게 내 거야.
이게 중국 간식인데 아주 그냥 짱이에요. 자, 그럼 우리 뒤에 먹는 방법을 한번 볼까요? 자, 처음에는 이걸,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저 모르겠지만 전 다 알아요.
귀엽네. First open the
자, 일단 처음에는 봉지를 이때 까래요, 이걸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알죠? 이렇게 팍팍팍 부시래.
부셔, 부셔, 부셔.
그런 다음에 부신 면을 즐겁게 그냥 먹으면 되는 것이 끝이에요.
쉽네.
자, 그럼 처음엔 처음 자,
뭐 쉽네. 뜯은다. 뜯은다.
자, 뜯기에 성공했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매워 보이냐?
이게 보세요, 보세요.
색깔이 왜 이렇게.
아, 자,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에이에스엠알.
어, 책상에.
자, 그럼 이거를 이제 부셔볼게요. 나는 <laughs>
재영아, 먼저 부시고 오픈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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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 그렇게 영어로 그렇게 절 영어로 그렇게 돼 있는 건 아니었어요.
아니, 얘들아. 아우. 어우, 쏟은다.
치워라. 자, 저는 완료가 되었습니다. 과연 따다다다다다. 와, 이게 신세계였구나. 신세계를 맛봤어요 지금.
아우. 아우.
자, 맛이 참 궁금합니다.
이거 불닭볶음면 면 아니야?
사실 이미 먹어봤어요. 이게 엄청 바삭하고,
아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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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? 이거를 씹으면 뭔가 그 뭐야 촉감이 캔디 느낌이에요. 아니 그 뭐야 아 그 그 그 아 어쨌든 그 과자 있는데 거기에 캔디가 있, 별사탕 같은 게 있어요.
아우, 이빨 아파.
이거 씹으면 오도독 오도독 이래 거리잖아요. 근데 이것도 씹으면 똑같아요. 똑같아. 감독님 먹어보세요. 아, 틀린 줄 아시고 설명을 보시네요.
인도네시아 과자야, 재혁아. 중국 과자 아니야.
아, 진짜요?
응, 응.
인도네시아에서 만들어진 과자.
치킨 바베큐 flavor.
치킨 바베큐 flavor. 자, 여러분, 이, 이
차영님. 차영님. 한번 <laughs> 드셔보실까요? <laughs>
맛 표현 좀요. 빨리 드시고 맛 표현 좀.
음, 맛있네요.
맛 표현이 너무 좀 그러신데.
차영님. 차영님.
감독님이지 뭐 촬영님이야.
차영님.
감독님 실은 우리 엄마. 맛있어요. 자, 먹방할 때 절대로 놓칠 수 없는 에이에스엠알 시간입니다.
알았어.
음.
자,
마이크 어디 갔어? 마이크로 해야지.
자, 이 소리를 듣고, 자, 이게 먹는 규칙이 있어요. 이게 큰 거를 찝어가지고 눈으로 보고 이거 관찰하는 거예요.
그런 걸 집어라.
눈으로 보고 관찰을 하고
뭐 그런 것까지 아니야.
<laughs> 냄새를 맡고 입에 딱
<laughs>
오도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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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들리죠? 오도독 오도독 거려요. 오도독 오도독.
밑에 이거 뭐냐? 이거 뭐냐?